안녕하십니까. 국민의 힘 한무경입니다. 제15회 대한민국 중국어 말하기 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참가자 여러분께 환영의 인사를 전합니다. 유치부, 대학부, 그리고 일반부까지 다양한 연령대와 직업을 가지면서도 불구하고 중국어라는 하나의 관심사로 모인 아주 뜻깊은 행사입니다. 여러분의 꿈과 소망을 실현해 나가는 데 있어 오늘의 이 자리가 소중한 기회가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밤낮 없이 연습하고 또 연습했을 참가자 여러분께 힘찬 격려의 마음을 전하며 모두에게 좋은 결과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울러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여러모로 뜻깊은 대회를 마련해 주신 신경숙 이사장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다시 한번 제15회 대한민국 중국어 말하기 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